우리 어머니 건 여기 있어요.
저희 가만 보면 귀염덩어리 요물덩어리야. 며느리가 한 거 이쁘지? 말 한마디 한마디 이뻐. 우리 며느리 뭐 그 말대꾸에도 이쁘게 하잖아요.
고생하십니다, 우리 어머니.
쌤 맨날 쌤이요. 동생이나 쓰고 그랬어요, 놈 새끼가. 며느리가 있어서 고맙네.
제가 날라왔어요.
그랬는가 날라왔는가?
나주에서 싫어.
그랬구나.
하고 앉아서.
애교가 많아요. 막 내 그냥 유방을 만졌다, 응댕이를 토닥거렸다, 뭐 응댕이가 말랑말랑하니 매 어머니 사랑해요 하고 끌어안고 난리야.
애교가 많아?
이렇게 이렇게.
아, 아버님도 드려야죠, 아버님. 이거는 빠방.
고맙다.
예부터 쌀농사를 많이 지었던 전라남도 담양의 창평. 고즈넉한 한옥에서부터 여유로움이 느껴지는 이 마을은 느린 삶을 추구하는 슬로우 시티다. 마을의 모토와는 달리 푹푹 찌는 더운 날씨에도 바쁘게 사는 부부가 있다.
여보
어? 많이 있네, 여기는.
어디 봐.
꽃이 다 진 연밭에서 일이 한창인 최금옥 씨.
근데 이거 저 저 저 저놈 새끼들이 다 새들이 다 좋아먹어버리네.
이거 새, 새, 새도 먹고 살아야죠.
새가 먹기 전에 따려고 한여름 땡볕도 무릅쓰고 나왔는데 남편은 저렇게 속이 좋은 소리를 한다. 낭만을 찾는 남편과 달리 현실적인 아내.
이거 연밥 할 때 진짜 연밥, 이거 연밥이 연실이라고 하는데 그냥 쪄서도 먹고 생으로도 먹고 맛있어요.
따는 건 어렵지 않지만 발이 푹푹 빠지다 보니 조금만 해도 체력 소모가 큰 작업. 일인의 남편은 금방 지치는데
웬만치 보면 가시지 그래.
지금 새들이 다 따는데 얼른 따야지. 이걸 웬만치.
없어, 딸 것이 별로. 새들이 다 먹고 또. 아, 내일 또 아침에 따게.
예?
굉장히 힘드네, 내가.
내일 안 더웠답니까?
그만하고 나가세.
아, 일도 다 안 했는데 나오라고 나오라고 하면 어쩔까?
더 해야 한다는 아내 말을 무시하고 혼자 밖으로 나와버리는 남편. 쉬는 것만 간절할 뿐 다른 어떤 것도 생각할 수가 없다.
아이고, 저 억척스러운 여자. 진짜 말기도 못하고, 이거. 아유.
쉬엄쉬엄 하자고 해도 아내는 개미처럼 이 일밖에 할 줄 모르니 어쩔 수 있나. 혼자라도 쉴 수밖에.
여기는 칫속이가 이걸 빼야지, 안 빼면은 써서 못 먹어.
그늘에 앉아 배짱이처럼 달콤한 휴식을 취하는 남편.
영백씨!
왜?
지금 거기서 따고 있어?
어, 따. 따고 있어, 지금. 걱정 말고, 자네나 부지런히 따고 나오소.
긴가민가 하면서도 딸 게 많아 일에만 집중하는 아내. 오늘은 웬일로 남편이 오래 참는다 싶다.
나 금방 나왔어. 힘들어서.
아내가 나올 때를 알고 선수치는 남편. 느는 건 눈치뿐인데 하지만 사십 년을 같이 살아온 아내가 그걸 모를 리 없다.
땄다더니 하나도 안 땄네. 통째로 보니까.
저쪽도 따다가 지금 나왔어.
근데 여기는 그대로 있는데 아까 내가 나왔던 대로.
와, 이 자네가, 아, 자네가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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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가가 것이지.
따는 곳이 그대로인데?
얘기가 길어지면 불리할 걸 알기에 얼른 수레를 끌고 앞장서는데 꾀는 부려도 아내 위할 줄도 안다.
고생했어. 무슨 맛인가?
연자육 맛, 연밥 맛.
그 정답이네.
응, 근데 당신 맛을 봐봐.
요거를, 요걸 빼야 돼, 말이야.
그게 다 약이야, 먹어. 쉴 때 이거 한번 까서 먹어보지. 그거 안 까먹고 그냥 놀았어.
에이, 자네가 먹다 냈는데 내가 감히 어떻게 먹겠는가 고생은 자네 것을. 자네가 먹은 뒤에 <laughs> 내가 먹어야지.
아이고, 고마워서 내가 하나 더 까줄게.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고맙다.
말뿐이라고 해도 남편의 마음이 고마워 수레의 짐도 나누는 그 몫이다. 연밭에서 골목만 돌면 위치한 부부의 집. 일을 마치고 점심 준비가 한창이다.
적은 놈 줘야지. 안 그러면 나 또.
부부는 아들 며느리와 함께 사는데 솜씨 좋은 금옥 씨의 손맛을 며느리가 배우는 중이다.
밥은 언제 먹는가? 배고파 죽겠는데.
네?
밥은 언제 먹어요?
이거 하는 거 안 보여서 보채고 계시오?
자칫 예민해질 수 있는 아슬아슬한 상황. 이때 나서는 건 며느리다.
우리 아버님 토마토 좀 드시게요?
응?
토마토 드시고 계세요. 우리 예, 준비할 동안.
어, 그래, 고맙다. <laughs> 아이고, 이거 고맙더라고요.
네.
긴 말 안 해도 마음을 척하니 알고 챙겨주니 칭찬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우리 어머니 건 여기 있어요. 네.
응. 여기 가만 보면 귀염덩어리, 요물덩어리야. 자, 이거 한번 먹어봐. 나는 이걸로 답을 해봐야지. 간이 어쩐가 보소.
제가 가볼까요?
음, 맛있어요.
아이고, 참. 저기, 저, 저 참 맞는다.
역시 그래서 질투나요?
그래, 질투난다. <laughs>
가까워질 수 없는 게 고부 사이라는데 모녀처럼 다정한 두 사람. 영백 씨는 그 모습이 마냥 부럽다. 점심은 시원하게 국수를 먹자 했는데 며느리가 국수를 삶고는 찬물에 헹구지도 않고 그대로 뒀다.
이거 어디 갔어?
결혼한 지 육 년이 됐지만 아직도 살림이 서툰 며느리.
아이 사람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물에다가 이렇게 담궈갖고 이걸 빨리 넣어야지. 이걸 어디 보고 맛이.
예전 같았으면 더 호되게 혼났을 텐데 예쁜 며느리라 이 정도 선에서 끝난다.
이제 다 불었어. 빨리 먹어야 되겠다.
여보! 여보!
네.
여보, 국수 좀 드세요.
에?
국수 드시고 좀 하세요.
네.
네.
둘째 아들인 병희 씨는 나주에서 직장을 다니다 결혼 후 부모님 집으로 들어왔다. 부모님 곁을 지키는 게 가장 큰 효도라고 생각했기 때문인데 어머니 음식을 매일 먹으니 오히려 호강한다 싶다.
맛있어.
응.
나 국수 싼다 혼났어.
네.
어쩐지 그 면이 좀 그래가지고 맛이 좀 그러네.
위로해주라고 말한 거지. 뭐 자기한테 핀잔 들으려고 말한 거 아니야.
위로할 게 그런 게 어딨어. 잘하면 되지 왜.
사소한 거라도 자식들이 투닥대는 모습에 예민한 금옥 씨.
못해갖고 못하는지 혼나야지 못했으면.
됐네. 밥상에서. 어, 너는 그렇게 하면 앞으로는 조심해 그러지. 어디 부모들 앞에서 싸움을 하고 있어. 넌 꼭 너가 아버지 같이 그러지 마.
자기 아버지를 끌어들이면 안 돼. 내가 다른 이야기 했을 때 자네 끌어들여도 너 닮아서 저 멍청이라 그러면 얼마나 기분 나쁘겠는가.
자식들 앞에서 아버지 체면 좀 세워주면 좋으련만 오히려 깎아내리는 아내. 영백 씨 마음이 상했다. 그날 오후
아, 시원한 바람 분다.
정겨운 돌담길을 따라 천천히 걷는 여유가 있는 슬로우 시티. 집에서 걸어서 이 분 거리에 금옥 씨의 작업장이 있다. 이곳에선 천연 염색을 하는데 지금의 감 염색 적기.
아이, 아이고, 아이고.
너무 길다고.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고.
영백 씨가 아내 일을 돕는데 점심때일 때문인지 심기가 영 불편하다.
응.
놔두고, 놔두고.
당신이 한번 해봐.
힘을 실어줘야지. 저 끝다리를 힘을 실어주라고.
가있어, 가있어. 어?
놔봐, 이제. 놔. 가만히 놔.
응, 놨어. 가만 놔봤어, 이렇게.
됐지? 어.
한다고 해도 실수가 많아 남편이 못 믿어온 아내.
어? 어?
여기다, 여기다 해서 올리라고. 여기다, 여기다 손 사이에다 넣어보라고. 좀.
아휴, 이거 태웠는가?
너무 다리요.
어휴, 아까 그거 해놓은 거 잘 해놨구만은 그러고 있어.
그대로 두면 됐을 텐데 아내가 오히려 망쳤다.
그 머리가 그 머리지. 이렇게 해보면 될 것을. 하,
장대를 제대로 세우고 의기양양해진 남편.
저렇게 머리도 안 좋으면서 그냥 이래라 저래라 이래라.
내가 머리가 안 좋다고? 내가 머리 안 좋으니까 당신을 만나 살지. 머리 좋으면 당신 같은 만났겠어.
정답. 이거 봐라고. 어이.
고맙소. 이제 감 따야 돼요. 감 땁시다. 어, 이 감을 따야 이렇게 지금 탄닌이 많을 때 따야 감 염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느 집과 다른 풍경. 아내가 사다리에 오르는데 남편은 아래에서 지켜만 보고 있다.
조심조심해서 다칠까 무섭네.
나, 나는 내 목숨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
아, 감 따다가 목숨 걸지 일이 없지. 왜 감을 따다 목숨을 걸어?
높은 나무를 올려다보는 것만도 무서워할 만큼 남편은 겁이 많다는데
와, 저
어째 당신 이렇게 남자가 되고 겁이 많소?
세월이 원순해.
왜? 내가 봤을 땐 당신 젊었을 때도 못했잖아.
내가 날다람쥐라고 소문난 사람인데.
아하.
이게 다 나이를 먹어 기력이 딸리는 증거 아니겠는가. 그런데도 아내는 전혀 알아주지 않으니 남편은 서럽다.
으쌰!
우와!
됐어.
됐어. 이제 내려서, 아이고, 고생했네.
우리는 군대에서 빈,
아내한텐 남편의 나이 타령이 핑계로만 들린다. 젊은 시절에도 일을 하자면 서툴고 요령이 없었던 남편.
그 염료로 써, 염료.
그래서 궂은 일은 아내가 도맡아 왔다.
남원동 간다.
원래 성격이 느긋한데 웬일로 저만치 앞서가는 남편. 서둘러 집에 온 그가 한 일은
아이고, 편하네.
시원한 에어컨 아래에서 땀을 식히는 것. 더울 때는 마냥 쉬고 싶은 영백 씨다.
아, 이 양반이 어디 갔어? 지금 왜 안 나와? 이건 좀 도와줘야 되는데.
할 일은 많은데 애타는 금옥 씨.
영백 씨! 영백 씨!
예.
빨리 나와, 이러면 해야 돼.
나 더 와서 못 오겠는데?
그럼 어째? 아, 지금 감 가려야 된디? 그럼 어쩔까?
어차피 며느리하고 좀 하면 안 될까?
며느리는 다른 일이 바쁜데 며느리한테 어떻게 이 일까지 시킬 수가 있어?
며느라!
네가 좀 도와주면 안 되겠냐?
안 돼!
제가 할게요.
며느리는 저 할 일 있어.
바빠?
아니요. 안 바빠요.
아, 그러면 네 시어머니 좀 도와줘라. 아니, 안 바쁘다고 그러잖아, 며느리가.
아니요, 며느리 그러면 시아버지가 그러니까 안 바쁘다 하지.
아, 아이고, 뭔 소리 하고 있어.
그러면 바쁘다 안 바쁘다 하고 저 바쁘면 바쁘다 하겠어?
안 바쁘다고 그러는데, 며느리가, 아, 며느리가 시아버지한테 거짓말하고 있는가?
시아버지가 그러니까 안 바쁘다 하지.
제가 할게요, 아버님. 쉬세요.
어, 그래, 고맙다.
아니요, 며느리 이따 손님도 오게. 얼른 다 들어가.
고마워. 아유, 이런 분 맛이 쉬야지 살지. 아유, 그냥 아주 이 더운 날.
결국 며느리가 시아버지를 대신해 시어머니의 일을 돕는다. 감을 갈아 염액을 만드는 작업. 시어머니가 혹시나 미안해할까 봐 표정도 밝게 짓는 며느리. 마음도 가벼우시려고 짓궂게 농담도 해보는데
고가대세 저한테 주시죠?
빈 곳간이 비어 있는데.
그래도 주셔야죠.
알았어, 여기만 네가 이렇게 잘하는데.
제가 채워, 채워놔야죠.
자,
덕분에 일도 수월하게 하고 남편 때문에 언짢았던 금옥 씨 마음도 풀렸다.
며느리가 한 거 이쁘지? 말 한마디 한마디 이뻐. 우리 며느리 뭐 그 말대꾸해도 이쁘게 하잖아요.
오세요. 다섯 분이세요? 네.
그때 슬로시티에 관광을 왔다가 식사하러 온 손님들. 며느리의 마음이 바빠진다. 살림집과 통로로 연결된 옆 건물은 식당으로 운영 중인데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네.
네, 진짜 오래.
시어머니는 허약 체질이라 어려서부터 잔병치레가 심했다. 그래서 오랫동안 약초를 먹고 약초를 일상식으로 먹는 방법을 연구했는데 그 결과 효소와 간장에 절인 장아찌 형식의 약초 반찬을 만들었다.
약초 장아찌가 몇 가지나 돼요?
저희 약초 장아찌 서른여섯 가지가 있어요. 음. 서른여섯 가지를 이제 저희 어머님, 아버님이 직접 다 채취하시고.
처음 온 손님에겐 며느리가 몇 가지 약초 반찬에 견과류와 달의 고추장을 넣고 밥을 비벼주는데 손님들 반응이 좋다. 다 먹은 설거지는 손님들의 몫. 기름으로 조리한 게 없어 물로만 씻으니 손님들도 특별한 경험으로 여긴다. 시어머니가 일궈온 이 식당을 전수받는 중인 며느리 정인 씨. 지금이야 익숙해졌지만 육 년 전 결혼해 이곳에 처음 들어왔을 땐 힘들지 않은 것이 없었다. 시부모와 한 집에서 사는 것부터 두 아이 육아에 식당 일까지 모든 게 처음이라 스트레스도 심했다.
뭐 묶여있다고 봐야 되죠. 여기를 계속 지켜야 되니까 이, 이 집을. 그래서 좀 자유롭지 못하다는 그거에 좀 힘들었어요. 그랬었는데 저희 어머님이 너는 종갓집 육 대 며느리다. 네가 이걸 다 이 기술을 전수를 받아서 계속 이어나가야 된다. 라는 이 그런 저에게 책임감을 예, 주셨어요. 제가 방황하는 걸 잡아주셨죠.
일을 배우면서 시어머니가 해온 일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알게 됐다는 정인 씨. 그래서 시어머니에 대한 존경심도 커졌다. 그 시각 다시 작업장에 나온 부부. 며느리가 식당에 있으니 영배 씨도 핑계를 댈 수가 없다. 은근히 손이 많이 가는 감염색.
아, 여기서 이제 염색할 거예요. 염색해서 여기 밑에다 쫙 깔아놔야 돼요. 발색을 시켜야 돼. 감염색. 지금 아니라니까요.
이제 안 넣어.
거기다 마당새가 힘이 센디 힘, 힘 어디다 쓰겠어. 거기다 가부지도 하면서 써야지.
천연으로 할 수 있는 약초와 염색이 주업인 금옥 씨. 염색은 염액에 넣었다 말렸다를 세 번은 해야 완성이 되는데.
이제 이제 가, 가면 될까?
당신, 당신은 딱 상황 보면 판단이 안 돼요?
몇 개 남지 않고 이제 그런만은 뭐 싸먹싸먹 혼자 하면.
그래?
어느새 슬그머니 도망가는 남편.
고영배! 여보야! 아, 이거 도와주고 다 하고 가야지!
할 일이 많네?
그래! 빨리 와! 아휴, 저렇다니까? 뭐, 삼십 분 이상 일을 안 할라게. 잠깐 하다가 가고, 잠깐 하다가 가고.
할 일은 많은데 남편은 힘들다고 자꾸 쉬려고만 하니 속이 터지는 아내.
말라야 되는 거. 아, 더럽고 짜증나서 하는 소리 들어갖고. 그날도 힘들어 죽겠구만은.
아이, 먹고 살아야지. 당신이 가서 돈 많이 벌어와봐. 그럼 나 편히 나도 앉아있고 싶어.
아, 아이, 그만둬. 아, 그게, 그게 또 그냥 아주, 그냥 시원해, 참말로 그냥. 며느리 오네. 이게 부끄럽게 싸우지 말고 조용히 해서.
아이고, 부끄러운 줄 알아요, 당신이?
싸우는 소리가 담장 밖을 넘으니 와보지 않을 수가 없는 며느리.
두 분이 그만하셔야 돼요.
어떻게?
다 끝났어.
일도 즐겁게 하셔야 돼. 이렇게 더운데.
응.
응? 두 분이 서로 웃으면서 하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게.
응.
며느리 말 잘 들었는가? 화내지 말소.
화내지 마시고. 아버님도 화내지 마시고.
그래, 미안하다, 너한테.
이럴 때 쓰는 며느리의 필살기.
날도 좀.
고생하십니다, 우리 어머니.
쌤, 맨날 쌤이요. 엉덩이가 쓰고 그랬어요, 이놈 새끼가.
이 엉덩이가 육십 대 엉덩이는 아니야.
늙어서 처져서 그지. 거짓말로 쌤이 뭐 이쁘다고 하고.
아, 진심이에요.
하는 말과 행동이 이렇게 예쁜데 어찌 화를 더 낼 수 있겠는가. 며느리 덕분에 부부싸움이 일단락됐다.
며느리가 있어서 고맙네.
제가 날라왔어요.
그랬는가 날라왔는가?
나주에서 싫어.
그랬구나.
하고 앉아서.
며느리 애교에 언제 싸웠냐는 듯 표정이 풀린 시부모. 두 아들만 키울 땐 몰랐던 재미와 즐거움이다.
그래요. 친딸 같아. 아마 친딸도 이렇게까지는 않을 거예요. 애교가 많아요. 막 내 그냥 유방을 만졌다, 응댕이를 토닥거렸다, 뭐 응댕이가 말랑말랑하니 매 어머니 사랑해요 하고 끌어안고 난리야.
애교가 많아?
이렇게 이렇게.
잘들 논다.
어, 아버님도 드려야죠. 아버님은 빠방.
고맙다.
빠방.
고마워.
네.
전생에 무슨 좋은 일을 해 이런 복덩이를 보게 됐는지 며느리의 애교에 더위도 싹 사라졌다. 모두가 기분 좋은 그날 오후. 좀 쉬어도 되련만 금옥 씨는 염색을 끝내고 와서도 일을 손에서 놓지 않는다. 천연 염색 옷을 만들어 파는데 식당을 하다가 옷까지 짓게 된 건 큰아들 때문이었다.
옛날에 나 그 미싱 할 줄, 할 줄도 몰랐는데 그 이천오 년도에 그 염색 가공학과라는 데를 다녀갖고 우리 스님 옷 해주려고 했던 게 이렇게 하게 됐어요.
큰아들은 스스로 수행길을 선택했다. 자식이 부모와의 인연을 끊고 고행하겠다는데 어떤 부모가 쉽게 받아들일 수 있으랴. 나름대로 고생해서 뒷바라지했지만 못해준 게 더 많아 말리지도 못했다.
이제 남편이 그 안정된 직업이 없어나서 이제 몸도 안 좋은 상태에서 힘들게 살았죠.
한 직장을 오래 다니지 못하고 여러 직장을 전전했던 남편. 아이들은 커가는데 그런 남편만 바라보고 있을 수 없어 금옥 씨는 아픈 몸을 이끌고 닥치는 대로 일했다.
이리 와봐.
그래서 억척소리를 들으면서도 집안의 기둥 역할을 단단히 한 금옥 씨. 이제 큰아들한텐 해줄 게 이것뿐이라 틈만 나면 옷을 지어보낸다.
오늘 오후에 꼭 보내야 된다.
네.
이거 스님 오늘 오후에 안 보이면 안 돼. 그러니까 오늘 꼭 보내야 돼.
네.
까먹으면 안 된다.
네, 알겠습니다.
응.
나중에 한가할 때 보내려고 상자를 한가진 곳에 밀어놓는 며느리다. 택배를 맡겨놓고 또 옷을 짓는 금옥 씨. 얼마나 열심인지 밤이 깊은 것도 모른다. 다음 날 아침.
여전히 여름 햇볕이 뜨겁게 내리쬐는데
이렇게 더운 날은 한 번씩 다정은이라. 아휴, 그런데 내일 가면 안 되겠을까?
내일?
응, 내일 가면. 오늘 너무 더워.
가야, 당장 가야 돼.
가야 된다고.
이, 오늘은 산에 가서 해야 할 것이 있어요. 산초 같은 것은, 다래 같은 것은 그냥 산에 자생한 것이 좋아요. 음, 그제 당신.
마음 같아선 안 간다 말하고 싶지만 그럴 수 없는 남편.
그냥 워낙 그냥 억척스러운 마누라쟁이라. 이렇게 안 보일 때나 내가 약간 이렇게 싫은 소리 하지. 직접 대놓고 이야기하면 바로 그냥 훅 훅. <laughs>
산까지는 차를 타고 가야 하는데 아내가 운전을 못하는 데다 산에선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같이 가야 한다고 하니 따를 수밖에.
그거 벌통 있는데, 어? 저기, 음, 알지?
예.
모든 일을 결정할 때 아내의 입김이 큰 걸 볼 때면 격세지감을 느끼는 남편.
뭐 옛날에 한 이십 년 전만 해서도 거의 순정파라고 봐, 봐야죠. 내 말이면 잘 듣고 참 고분고분해. 참 그때가 좋았는데 왜 이렇게 그냥 뒤, 바꿔져 버린가 모르겠어요, 삶이.
거기에는, 거기에는 원인 제공자가 당신이지.
나만 남자 세계에서 나만 그런 것인가? 다른 남자들도 나같이 그렇게 사는 것인가? 어떨 때 보면은 참 슬플 때가 많습니다.
은퇴 후 불쑥불쑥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지는 영백 씨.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면 얼마나 좋을까 싶다. 차로 한 시간을 달려 도착한 산. 더워도 이때만 나는 약초가 있기 때문에 산을 걸을 수가 없다.
응. 향기 좋지, 여보.
음. 예, 이것 가지고 옛날 파리약도 만들고 그런 거 아니에요?
모기야. 모기가 우리 사람들 그 땀 냄새를 모르고 안 와. 이 이파리로 장아찌 하면 향도 좋고 맛있어요. 이거 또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보편적으로 좋아해요. 너무 앞서가.
길가에서만 약초를 따면 참 좋을 텐데 좁은 산길로 들어서자니 금방 난색을 표하는 영백 씨.
넘어지거나 다치면 어쩌려고 그랬어?
응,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조심해 와.
한번 가보소 그러면. 안 된다니까. 너무 밀림이 되어서.
그러면 여기 안 가면 왜 여기 왜 못 가?
다칠까 무서워서 그러지.
뭐가 다쳐? 뭐로?
아, 뱀이라도 나오면 어쩌려고 그래.
뱀?
그거로, 저, 그,
뱀 나오면 내가 그거 잡아서 당신 국 끓여줄게.
아, 뭔 여자가 뱀도 안 무서울까? 그래.
영백 씨는 한 발을 내딛기가 조심스러운데
아이고. 어머.
아이고 아이고. 나한테 조심조심 하라면서 자기가 넘어져. 저렇게.
아, 쪽팔려.
나경서 심리허예.
아이고.
약초를 보고 금옥 씨는 없던 힘도 생기는 모양인데 영백 씨는 얼마나 긴장했는지 혼이 쏙 나갔다.
내려갈 때 어디로 내려갈까?
내려갈 때? 당신은 올라온 지 얼마나 됐다고 내려갈 결정을 하고 있어?
아이고, 나는 지친 게 좀 쉬, 쉬, 쉬엄쉬엄 할라네. 자네가 내 몫까지 하지. 아이고, 나.
금옥 씨는 먼 길을 와 하나라도 더 딸 욕심에 마음이 바쁜데 일보다 몸이 편한 게 먼저인 영백 씨. 자랄 때부터 사람을 부리기만 해봤지 직접 몸쓰는 일과는 거리가 멀었다.
일이라고는 해보지도 않고, 그래도 좀 귀염을 받고 많이 컸지요. 도, 도련님 소리 듣고 유치원도 다니고, 이렇게 귀염을 받고 컸지요. 어린 시절. 그런 것들이 아직도 내 몸에 배겨 있는 것 같아요.
성격뿐 아니라 자란 환경도 많이 달랐던 부부. 남편은 아내를 따라다니는 것만으로도 힘에 부치는데 아내는 그런 남편이 이해되지 않는다.
아, 왜 안 오고 뭐해?
아, 나 못 올라간 게 차례가 얼른 내려서. 어, 이렇게 험한 길을 어떻게 올라간다가? 보기만 해도 내가 아주 아찔아찔해.
아, 여기까지 와갖고 그냥 막 가자고 못지? 아직 아무것도 못했구만.
아, 이 정도면 충분히 이거 많이 딴 거 익만은 내려가, 나. 그런데 알아서.
조금만 참으면 되는데 그 고비를 못 넘기는 남편.
아이, 그렇다고 그, 그, 그냥 그렇게 내려가면 어떡해. 일도 안 하고. 아유, 나 못 살겠네.
안 따고 그냥 옆에만 있어줘도 좋으련만 나 몰라라 그냥 내려가 버리는 남편을 보니 속이 상한다.
내일부터는 그냥 내가 운전 하든 못하든 내가 끌고 가. 그래도 운전면허가 있는데 내가 왜 그럴 필요가 없어.
아, 그런 말 하지 말아라니까.
당신한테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 예나 지금이나 당신은 아무 책임감도 없이 그렇게 하면 어떡해.
아, 내가 뭔 책임감이 없어.
지금 책임감이 없잖아. 온도
어, 이 사람이 이거 할지 못할지 다 해주고, 어머, 이것이 이 정도 책임감이면은 충분히 얼마나 더.
할 짓은 뭐고 못할 짓은 무엇인데.
자네는 그, 저 욕심이 너무 많아서 그래.
화가 나 한참 동안 서로를 탓하는 부부. 아내는 따라와서 일도 못하게 한 남편이 원망스럽고 남편은 그동안 애쓴 공을 몰라주는 아내가 야속하다.
그냥 평생을 내 지금까지 이렇게 자네
당신 돈 벌어서 얼마나 벌었어? 벌, 돈 벌어다 나 얼마나 줬까니? 당신 쓰고 싶은 거 다 쓰고 나는 주, 주랑 뭐 서너 팩이나 주고.
파! 내가 지금 참 할 말을 못하겠네. 그냥 어시가면 자네가 저.
왜 못해? 할 말이 없지 당신이. 어, 이런 거 따다가 해놔야.
그렇잖아도 아내가 경제권을 쥐고 있어 자꾸만 움츠러들었던 영백 씨. 돈 얘기에 자존심이 상할 대로 상했다.
나도 할머니요.
산을 울리는 부부싸움이 쉽게 끝날 줄 모른다.
그래. 근데 맨날 당신은 나이 타 나이 타라고 하고 있으면 어떡해?